안녕, 언제나 즐거운 해피예요. 자, 오늘은 미미의 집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 제가 옛날에 가지고 놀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미가 없어요. <clears throat> 어머나. 그러면 제가 지금 이 문을 열어볼게요. 뿅! 열었다! 자, 이렇게 열고 닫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안에 들여다보면 와우! 대단하죠? 자, 여기 안을 보면 짜잔! 이렇게 받침대가 한 개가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열고 닫는 창고인가 막 아니면 화장실인가 막 이렇게 써도 되는 데가 있어요. 옷장으로 써도 되겠죠? 자, 이렇게 잠그는 거예요. 그리고 와우! 여기 미미 사진 있어요. 이거 진짜 사진 아닙니다. 이거 스티커예요. 자, 와, 집이 엄청나게 부잔가 봐요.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말했듯이 열고 닫는 게 있죠. 자, 그럼 바로 뒤를 돌아볼게요. 뿅! 네, 뒤에 있었던 건 다 정리가 되었어요. 왜냐고요? 이게 끝이거든요, 설명이. 자, 그럼 뒤쪽을 볼게요. 이거는 아까 그 받침대를 이렇게 둔 거고요. 여기 안에 보면 이것도 스티커예요. 꽃이 분홍색, 연보라색이 있고 요렇게 있고요. 짜잔! 나비도 펄럭펄럭 날아다니고 있어요. 여기에는 다 꽃밖에 없어요. 자, 지금 이거 가지고 놀아볼 건데 지금 인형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동물 버전이나 이런 걸로 할게요. 그럼 뿅! 뿅! 안녕, 난 붕붕이야. 이렇게 붕붕 이렇게 달려서 붕붕이라고 하지. 사실 난 연필깎이야. <laughs> 자, 지금 주유소를 가는 길이야. 배고파. 지금 당장 가야겠어. 안녕. 네, 붕붕카 지금 밥을 먹을게요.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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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쩝쩝 꿀꺽 꿀꺽 냠냠 쩝쩝. 잘 먹었다. 아, 배불러. 여기는 역시 맛있는 게 많다니까. 저기 라임이도 오네. 라임아! 안녕, 붕붕아. 너 어디 가? 나 내 집. 너 집은 이쪽이잖아. 나 언제 이사했어. 한번 우리 집에 가볼래? 그래, 가자.
와, 네 집 참 크다. 어때? 좋지? 이 집 내가 어제 돈을 엄청 왕창 벌어서 산 거야. 그래서 지금 돈이 없어. 자, 지금 안에 들어가 보자. 와! 카메라가 떨어져. 와! 방금 큰 사고가 일어났어요. 자, 안에 들어가자. 야, 우리 집 엄청 깨끗해. 가보자. 안녕. 와, 난 못 들어가는데. 문을 크게 열어줄게. 짜잔! 라임아! 여기 있는데. <laughs> 와, 네 집 좋다. 어때? 여기 내 가방도 있고, 여기 옷도 있어. 그리고 요건 원래 미미가 살았는데 미미가 아주 먼 여행을 떠났어. 그래서 다시는 못 올 건가 봐. 나한테 집을 주지 뭐야? 자, 게다가 짜잔! 이렇게 옷방까지도 있는 것 같더라고. 짜잔! 근데 왜 하필 소파지? 우와, 여기 미미가 아끼는 리본이 있잖아. 야! 이거 잘 안 되네. 와, 이 꽃 정말 예쁘다. 이 리본 정말 예쁘다. 그치? 나한테도 잘 어울리겠는데? 너는 차니까 굳이 문신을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어때? 예쁘지? 응. 나도 한번 해볼래. 샥. 오, 예쁘긴 예쁘다. 이거 왜 안 되지? 짜잔. 아휴, 근데 배고프다. 어? 배고파? 응? 배고파? 그럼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내가 쏠게. 너 돈 없지 않아? 있어! 비상금! 그럼 가자. 그래. 슉슉슉슉.